아이고, 저희 엄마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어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두 번 무슨 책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무슨 분들 많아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뭐지 다들 마구 친구들이 그렇게 만드는데 아, 그저 봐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시지 하나밖에 못 들어요. 못 들어왔네요. 못 들어왔네요. 메시지 딱 하나?
아야.
노래 불러보세요.
못 들어왔네요.
노래 부르세요.
정원이 노래 불러.
노래 불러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빠가 우리 예삐들 막막막막 보내주는데 아, 무슨하죠 무슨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슨하죠 무슨하죠 감사합니다. 무슨하죠 무슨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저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슨하죠 서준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끝.